비나이! 달리코! 하로시! 빠이만! 보고, 보고, 보고. 보고. 그렇지. 아브란나! 아브란나, 아브란나! 빠마카이! 하로시, 하로시! 하로시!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게 찍는 게 어렵네. 이게 혼자서 이게 보면서 찍는 게. 와우!
내려와야지, 이제.
어? 나빠 다이치 누구야?
내려와야지.
Good pass? 아, 이걸 보면서 하려니까 힘드네. 경기 보고 이거 영상 찍고. 경기를 봐야 되는데, 씨. 어, 그러지, 그러지. 경기를 보면 영상을 못 찍고.
오, 재혁이도 하네. 잘하네.
아, 여기 경기장이 너무 좁아.
재혁이 왜 이렇게 뭉치가
이거는 괜찮은데? 긴장만 안 하면 딱, 긴장을 해도 이게 딱
아.
안 보여, 잘. 팀으로 말해야지, 진짜.
아니, 아니.
아, 뭐가. 이거 어떻게 댓글 어떻게 달아야 돼? 이거 댓글 다는 분 아시는 분. 홍막심! 사샤 다 여기로 오라고 해. 여기 코치님 뒤로 와. 여기 옆으로. 어? 어? 잠깐 바꿔줘? 알았어. 보리야 먼저 들어가. 어? 조릭 바꿔야 돼? 어디? 어, 바꿔. 조릭! 얘들아 좀 뒤로 와.
아, 순서 또 죽었어.
수문이가 그쪽에 있지?
<laughs>
근데 주원이가
가자, 가자, 가자. 굿패스. 아.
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그리고?
디마 자리 있어, 디마.
아니, 여기는
<laughs> 진짜. 저기서 자신 있게 드리블 하지 좀. 아, 키 좀. 들어가라.
어.
아, 안 보였어. 아. 응? 다바이, 다바이. 아, 그 골키퍼 서 있는 곳으로 슛을 하니. 골키퍼 없는 곳으로 슛을 해야지. 아, 왜 이렇게 경기를 멈춰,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야, 아르투! 아르투! 보랴, 보랴, 이게.
아, 또
아, 경기 왜 이렇게 멈춰. 아.
보고 있어? 이거 공격. 어, 저 저역인데?
빨리 밖으로 빼서 해야지.
저역이야?
경기는 계속 러닝타임으로 가는데.
응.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래. 아. Concentrate! 주라 нападай!
야, 니네 한일전이야. 이겨야 돼.
아. 팀으로 нападай! 아. 막심. 이게 인원이 많으면 이게 교체하기가 힘들어, 지금. 이거 어떻게. 브루키, 브루키! 아, 팀을 되겠네. 바꿔야 되는데. 씨. 빠마가이! 아, 진짜.
와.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 누구랑 바꿔야 되나?
그렇지! 팀으로 저랑.
뭐야 그거?
Готовься!
아, 세게 차지!
Давай, давай, быстрее! Наш! 에, 우리 거잖아요. 아, 쟤네가 아, 수디야, 진짜. <laughs> 비에! 아, 가바리시, 가바리시!
붙어, 붙어, 붙어!
아,
가자! 화이팅!
давай! 아, 그냥 왜 이렇게 우리 경기할 때, nice 패스 넣어야 돼. 아, 저 골키퍼 잘. 아, 막스, 막스, 팀으로 바꿔. Поменяйся, тимур, 막스. Иди, иди. 티무르! 티무르! 막스, давай. Иди, иди.
근데 왜 들어가?
아, 이거. 그다음에 홍막심 조라랑 바꿔.
나온 다음에 들어가야지.
조라 이제 가운데 가서 말해. 가운데 가서.
뭐 나오지?
그냥 우리 경기할 때처럼 하면 되는데 꼭, 아, 경기만 나오면은. 그렇지.
정신 파이팅! 김도현 파이팅!
없네. 희준!
붙어라.
들어가라. 아, 뭐 어디 찍고 있어?
잘 보네.
아, 어디 찍고 있어? 아,
저 처음 보는데? 잘 본다.
여기서 골 넣읍시다.
아, 삑사리.
그렇지.
오, 막는 거 잘 막네.
아, 한 명 들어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기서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가자!
그래, 그래, 하나 걸리자. 사실 아니게. 제냐, 제냐! 아, 제냐, 이리 와.
Разминку делай.
미! 앞에! 비스트리! 나시, 나시. 보랴! 보랴! 아, 아르툼! 너 위로 올라 공격! 제냐 수비! 제냐, 제냐! 하로시, 하로시! 아르툼 센터! 아, 어디 찍고 있는 거야? 이거 찍지를 못하겠네, 이거 경기 보느라. 아.
야, 빨리빨리 내려와!
크로이티!
너 뭐해?
Good pass.
쟤는 동기부여.
아, 컨트롤, 컨트롤. 몇 분 남았다고 말 안 해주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르툼!
와, 대박이다. 동글 걸르면 현질해줄게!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말을 못하겠어, 이거. 아, 이거. 어이! 이디 가자! 다녀, 다녀, давай! Давай! <laughs> 아, нормально! Готовься! Хорош! Хорош, хорош! 뭐해, 뭐해? 제냐, 달리코! 제냐, 진짜! 크로이티! 제냐, 제냐, 두마이! 두마이! Хорош, хорош. 빨리, 빨리 준비, готов. 아, 제냐, молодец! 제냐, 제냐! 크로이, 크로이! 키준! 아, 얘 또. 야, 여기 봐야지, смотри.
Как мы тогда били?
Выходи! В руки, в руки! В руки!
아, 어디로 차야 되냐. 아, 컨트롤 진짜. 막심, 막심, 막심.
Максим Рональдо.
막심, 막심, 막심.
Отдай быстрее!
아, 진짜 왜 이렇게 경기 왜 이렇게 못해? 우리 연습할 때처럼 하면 되는데.
생각하고 해.
어이.
기우가
그렇지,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아, 진짜. 비에! 아.
그래도 제발.
카투시! 어이! 파울! 아, 심판 진짜. 아, 발로 차는데. 아, 영상 찍으면서도 그게 보이는데. Давай! Давай, быстрее! Быстрее! 아, 진짜.
아, 쟤 진짜 열일하네.
아, 골키퍼. Быстрее, быстрее, давай! Быстрее! Далеко! 에이, 에이, 에이! 아, 여기 앞에 이거 거리를 맞춰줘야죠. 앞에도 막지. 아, referee 진짜. 아,
와, 잘한다.
빨리 가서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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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인사.
와. 아이, 그럼요. 언니 속상했죠. 옛날에 맨날 지고 했는데.
아니, 대놓고 발로 차는데 파울도 안 불고. 아, 진짜. 다냐, 다냐, 인사 뒤에.